오늘 문재인을 고발하는 것은 작년과 올해 있었던 문재인의 사삼 추념사를 통해 그의 정체가 분명히 드러났고 현행법 위반의 소지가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은 작년 사삼 추념사에서 사삼 반란 세력에 대하여 먼저 꿈꾼 자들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민간인 희생자들에 대하여 쓴 표현은 아닐 것이기에 이 말은 남로당 반란 세력에 대하여 쓴 표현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들이 꾼 꿈이 어떤 꿈이었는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일 텐데 문재인은 그 꿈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하면 큰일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비겁한 것입니다. 그 꿈은 대한민국을 남조선으로 만들고자 하는 공산주의 혁명의 꿈이었습니다. 왜 이 말을 하지 못하였습니까? 문재인은 그들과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까? 문재인은 올해 사삼 추념사에서는 남로당 반란 세력에 대하여 완전한 독립을 꿈꾸며 분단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빨갱이라는 이름을 뒤집어 썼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스스로 빨갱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역시 민간인 희생자들에게 한 말로 볼 수는 없기에 남로당 반란 세력에 대한 표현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은 이번에도 그들이 꿈꾼 독립이 어떤 독립인지에 대하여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그 말을 하면 큰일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비겁하기 짝이 없습니다. 남로당이 꿈꾼 독립은 공산주의로의 독립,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문재인은 왜 이 말을 하지 못하고 빙빙 애둘러 먼저 꿈꾼 사람들, 분단을 반대했던 사람들이라고밖에 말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자신의 생각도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대통령이 무슨 대통령입니까? 이제 당당하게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비겁하게 숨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들이 꾼 꿈이 무슨 꿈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저희는 오늘 문재인의 위와 같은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에 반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에 반하는 발언으로 인하여 국가보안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유승수